전기기능사 필기시험 준비하시는 분들, 이 문제 하나만 제대로 알면 그냥 1점 가져가는 겁니다. 시험에 거의 무조건 나오는 콘덴서 단위 변환 아주 쉽고 간단하게 마스터하게 해드릴게요.
네, 바로 이런 문제예요. 0.001 패럿은 몇 마이크로패럿일까요? 딱 이 질문입니다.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를 딱 마주쳤다고 하면 생각해 보세요. 사실 정말 간단한 단위 변환 문제인데 여기서 시간을 쓰거나 혹시라도 틀리면 너무 아깝잖아요. 그렇죠?
그래서 오늘 딱 이 시간만 투자하시면 콘덴서 단위 변환은 그냥 끝입니다. 시험장에서 이 문제가 나오면 아싸! 감사합니다! 하고 1초 만에 풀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.
무슨 복잡한 소수점 계산이나 어려운 공식을 외워야 하냐고요? 아니요, 아니요. 다 필요 없습니다. 핵심 공식 딱 하나만 알면 진짜 눈으로도 쓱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
자, 그럼 먼저 실제 시험에 나왔던 문제랑 선택지를 한번 같이 뜯어보겠습니다. 문제가 뭘 원하는지부터 알아야죠.
보세요. 뭐 대단한 회로 이론 물어보는 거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냥 숫자 바꾸기입니다. 출제자가 원하는 건 딱 하나예요. 당신 패럿이랑 마이크로패럿의 관계를 제대로 알고 있습니까? 바로 이거 하나 확인하는 겁니다.
자, 이제 이 모든 문제의 열쇠가 나옵니다. 다른 건 혹시 잊어버리셔도 괜찮은데 이건 진짜 무조건, 무조건 암기하셔야 합니다.
바로 이겁니다. 1패럿은 100만 마이크로패럿. 이게 헷갈리면 안 돼요. 만이 아니라 100만입니다. 공이 6개. 이걸 그냥 머릿속에 사진 찍듯이 딱 저장해 두세요.
네, 바로 이 숫자 100만. 이 숫자가 바로 마법의 숫자예요. 마법의 변환 계수라고 할 수 있죠. 우리가 패럿 단위를 볼 때마다 이 숫자만 곱해주면 모든 게 끝납니다.
좋아요. 그럼 이 공식을 가지고 실제 시험장에서 어떻게 써먹는지 제가 딱 정해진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. 그냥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.
우리는 이 간단한 네 단계를 통해서 뭐 추측하거나 헷갈릴 필요 없이 문제에서 정답까지 곧바로 갈 겁니다. 자, 1단계. 시험지를 딱 받으면 머릿속에서 이 공식부터 바로 꺼내는 거예요. 아, 1패럿은 100만 마이크로패럿이지? 하고요.
다음 2단계는요. 문제에서 준 값 0.001 패럿을 가져와서 우리가 외운 마법의 숫자 100만을 곱할 준비를 하는 겁니다.
자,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데 0.001 곱하기 100만. 이거 어렵게 생각할 거 전혀 없어요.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6칸만 옮기면 돼요. 같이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 가면 1이 되고 넷, 다섯, 여섯. 어때요? 정확하게 1000이 딱 떨어지죠?
네, 바로 정답이 나왔습니다. 0.001 패럿은 뭐다? 바로 1000 마이크로패럿이었던 거죠.
마지막 4단계. 이제 보기에서 1000을 찾아서 마킹만 하면 끝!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?
좋아요. 이 내용이 완전히 여러분 것이 되도록 머릿속에 딱 각인시켜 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우리가 방금 본 게 패럿을 마이크로패럿으로 바꾸는 거였잖아요. 100만, 즉 10의 6승을 곱하는 거예요. 근데 가끔 시험에서 더 작은 단위인 피코패럿을 물어볼 때도 있어요. 이건 10의 12승 차이거든요. 원리는 똑같습니다. 패럿에 10의 12승, 그러니까 1조를 곱하면 되는 거예요. 이것까지 같이 알아두면 뭐 완벽하죠?
자, 진짜 마지막 정리 암기할 것 딱 하나. 뭐죠? 1패럿은 100만 마이크로패럿. 푸는 방법은 그냥 패럿 값에 100만을 곱한다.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1000 마이크로패럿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이 유형의 문제는 이제 무조건 맞히는 겁니다.
자, 이제 콘덴서 단위 변환 문제는 더 이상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그냥 여러분에게 점수를 주는 문제가 된 겁니다. 시험장에서 이 문제를 만나면 자신 있게 풀고 시간을 버세요. 다음번엔 또 다른 헷갈리는 계산 문제를 이렇게 순식간에 푸는 방법, 그걸 들고 오겠습니다.